제미나이로 세계 경제 지표를 구글 캘린더 속으로 자동 관리하는 꿀팁. 세계 경제 지표는 주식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기준금리, 인플레이션, 지디피 성장률과 같은 주요 지표의 변화는 기업의 미래 현금 흐름과 자금 조달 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들 지표의 발표와 추이를 면밀히 분석하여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경제지표 일정, 매번 수동으로 입력하느라 힘드시죠? 오늘은 한 번의 PDF 저장과 AI 프롬프트 입력으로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쉬운 일정 관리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인베스팅닷컴에서 필터링한 핵심 경제 지표를 PDF 파일로 저장한 다음 구글의 AI 도구 제미나이를 사용해 구글 캘린더에 자동으로 일정 추가하는 방법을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Investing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경제 캘린더를 열어주세요. 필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시간 절약을 위해 핵심만 빠르게 설정하겠습니다. 국가는 미국, 한국, 중국, 유로존, 일본. 종류는 모두 선택하기, 중요성은 별 세 개 그리고 적용하기를 누릅니다. 기간은 다음 한 달 정도로 설정하고 적용을 누릅니다. 네, 핵심 일정들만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입니다. 이 정보들을 에이아이가 잘 인식할 수 있도록 PDF 파일로 저장해야 합니다. 저장 방법은 위에 있는 인쇄 아이콘 클릭 후 인쇄를 누르면 저장됩니다. 파일 이름을 알아보기 쉽게 지정해서 저장해주세요. 이제 이 PDF 파일을 구글 캘린더 일정으로 변신시킬 차례입니다. 제미나이를 실행합니다. 제미나이 대화창에 방금 저장한 PDF 파일을 내 피씨에서 찾아 첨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청합니다. 이 일정 구글 캘린더에 추가해줘. 그리고 실행 버튼을 누릅니다. 잠시 후 제미나이가 분석한 모든 일정이 여러분의 구글 캘린더에 자동으로 추가됩니다. 캘린더를 확인해 보시면 깔끔하게 정리된 일정들이 보이시죠? 첫 번째 장점, 눈으로 확인한 필터링 결과를 PDF로 저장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직관적입니다. 두 번째 장점, 필요한 기간과 지표만 피디에프에 담아 에이아이에게 전달하므로 불필요한 데이터가 캘린더를 어지럽히는 일이 없습니다. 활용 팁입니다. 이 방법은 정기적으로, 예를 들어 매달 한 번씩 Investing 홈페이지에서 새로운 피디에프를 저장해 구글 캘린더에 추가하면 됩니다. 추가된 일정들의 캘린더 색상을 바꾸거나 중요한 지표 발표, 한 시간 전 알림을 설정해두면 더욱 완벽한 경제 일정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피디에프나 이메일 등 정형화되지 않은 문서 속의 일정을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캘린더에 추가해주는 이 기능은 제미나이를 활용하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자동화 비법으로 여러분의 경제 분석 시간을 아끼고 투자 전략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스마트워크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